자, 결선은 지난 시간에 했던 그대로 한번 그 차동 probe 써서 결선하시고, 그 다음에 auto set 눌러서 전압 시간 probe, 예, auto set 눌러서 파형 찾은 다음에 전압 시간 probe 설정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트리거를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자, 일단 트리거 메뉴를 좀 쓰는 법을 간단하게 좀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메뉴 버튼 눌러주면 여기에 이렇게 떠요. 자, 여기 트리거를 눌렀더니 방아쇠라고, 우리말로 방아쇠라고 뜨죠. 방아쇠라고 뜹니다. 여기서 유형을 뭘로 할 거냐? 유형은 그냥 엣지 선택하시면 돼요. 엣지. 엣지가 이제 가장자리, 여기랑 여기가 엣지입니다. 이 가장자리가 어떻게 변할 때 여기 잡아주겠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엣지를 많이 선택하니까 이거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소스는 이게 우리가 보는 게 채널 1 파형이거든요. 채널 1 파형을 가지고 트리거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소스는 채널 1 그대로 선택하시고요. 커플링은 AC, DC가 있는데 DC가 원래 값대로 트리거를 잡아주는 거라서 DC를 하시면 됩니다. AC를 하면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교류로 바꿔줘 버리기 때문에 위치가 여기 0V 기준점이 이렇게 중간으로 오잖아요. 이렇게 와서 위치가 바뀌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좀 잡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DC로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사는 올라가는 거 할 수도 있고 내려가는 거 할 수도 있는데, 뭐 올라가는 걸로 일단 선택해 주시고요. 레벨은 여기 레벨은 뭘로 가지고 하냐면 얘를 돌려줍니다. 여기 다이얼을 돌려서 레벨을 조정할 수 있는데, 다이얼 돌려주면 여기 그 오른쪽에서 트리거 레벨 여기 눈금이 이렇게 뜨고요. 레벨 조정해주면, 다이얼 돌려주면 오른쪽에 트리거 레벨 조정하는 그 화살표하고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해요. 이 레벨을 일단 여기가 5V인데 레벨을 5V가 아니라 한 10V 정도로 해가지고 5V 이상이 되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5V 이상 되게. 5V 이상 되게 하면 파형이 정확하게 안 잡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파형을 정확하게 잡아주려면 이 트리거 레벨이 요 파형 여기가 5V, 0V인데 요 사이에 트리거 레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트리거 레벨을 1V로 잡아줬다 그러면 1V가 이 정도 되는데 이 점이 정확하게 T가 오는 시간, 요 시간이 딱 이 점이 오도록, 그러니까 트리거를 잡아주는 시간이 딱 이 점일 때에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딱 일치하게 돼요. 상승할 때 1V 되는 점이 딱 T라고 하는 이 화살표하고 일치하게 되기 때문에 파형이 딱 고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드는 자동으로 선택하시고요. 모드. 네. 일반으로 선택하면 자동으로 하고 나중에 일반으로도 한번 바꿔줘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으로 바꿔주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 아마 이게 한번 잡아주고 그대로 고정이 돼서 안 움직일 거예요. 안 움직이게 되는데 뭐 자동으로 해도 사실 똑같은 파형이 계속 잡히기 때문에 일반이나 자동이나 크게 여러분들 차이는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한번 뭐 이것저것 테스트 한다는 생각으로 일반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이제 테스트 연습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테스트 여러 개를 지금 해뒀었는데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거 레벨 이렇게 넘어가는 거, 트리거 레벨이 이 범위를 넘어가는 경우, 이 경우에 파형이 안 잡히는 걸 확인해 볼 건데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은 여기에 맞춰서 요 조건에 맞춰서 한번 맞추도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조별로 일단 가가지고 세팅 하시고요. 차동 probe 가져가셔가지고 세팅해서 일단 측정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녹화를 좀 해놓겠습니다. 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과제는 이게 수평이죠. 수평 같은 거는 여기 가운데 중앙, T가 중앙에 오게, 그 다음에 0V 기준점도 딱 중앙에 오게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 트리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트리거 모드는 자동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는 뭘 보기 위한 거냐 하면 트리거 레벨이 우리가 전압이 지금 5V가 끝인데 5V 이상 넘어갔을 때 파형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마 이게 파형이 제대로 안 잡히고 고정이 안 되고 막 흔들릴 겁니다. 흔들리는 거를 흔들릴 텐데 트리거 모드를 일반으로 해주면 이게 마지막 걸 잡아주고 고정이 돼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못 잡아주니까 한번 일반으로 한번 바꿔줘봐요. 트리거.
일반으로 트리거 모드를 일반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메뉴에서 모드 일반,
밑에 밑에.
제일 밑에 있네. 예. 일반 해주면, 예. 제일 마지막 잡은 걸로 고정되죠. 트리거 모드를 일반으로 하면 얘가 좀 그러네. 이건 좀 바꿔줘야 되겠다.
아니 이게 중간이 이게 기준점인데 기준점 뒤로
이거 일반으로 하지 말고 얘는 그걸로 해야 되겠다. 아니, 일반으로 하지. 어쩔 수 없다. 일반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제일 마지막 잡은 걸 제일 마지막 본인이 알아서 대충 잡아주고 그 잡은 걸로 고정될 거예요.
홀드는 조금 그러나.
이게 자동으로 하면 계속 트리거 계속 이제 잡아주기 때문에 계속 파형이 좀 흔들릴 텐데 일반으로 하면 마지막 걸로 고정될 거예요. 아마 고정되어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의도하고는 좀 의도를 좀 벗어나긴 했는데 일단 이거 올렸으니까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는 뭐냐 하면 여기를 변경했어요. 이게 중앙, 수평 중앙 시간축을 좀 변경하고, 이건 어떤 다이얼을 쓰느냐. 그 다음에 가로축도 변경해서 제일 아래쪽으로, 아래쪽에서 마지막에 한 칸. 예. 이 어떤 다이얼을 써서 옮길 건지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고, 채널 감도는 여기가 2.5V가 아니라 5V로 바꿔줘야 돼요. 5V. 5V가 되니까 이게 올라가겠죠. 원래 쭉 올라가서 범위를 넘어갈 겁니다. 아마 넘어가는데 얘를 조정해서 쭉 아래로 내려주면 아마 여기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시간축도 이게 요 시간축을 4분의 1로 낮춰주니까 파형이 거의 파형 하나가 거의 들어오는 식으로 되겠죠. 주기 한 주기만 거의 들어오는 식으로 될 거예요. 자, 그 부분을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고, 트리거 잡아주는 거는 채널 1 그대로 하고 DC하고 하강 엣지로 잡아준 다음에 트리거 레벨 5V를 해주면 이게 딱 여기가 5V 끝에 걸리잖아요. 끝에 딱 걸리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깜빡깜빡 할 것 같아요. 이게 딱 정확하게 잘 안 잡아주고 깜빡깜빡 잡았다가 못 잡아줬다가 할 것 같아요. 예. 딱 한계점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라서, 예, 5V가 딱 맞으면 잡아주긴 할 텐데 그거 어디에서 잡히는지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트리거 모드도 일반하면 일반으로 한 경우에는 여기는 자동은 계속 잡아줘요. 계속 잡아주기 때문에 파형이 좀 약간 뭐랄까 약간 떨린다거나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일반으로 하게 되면 마지막 잡아준 걸 그대로 화면에서 그냥 정지시켜 버립니다. 화면 정지. 일반 화면 여기 제일 마지막에 런 스탑 여기 뜨죠.
하고 나서 뭐가 뜹니까? 런 스탑 램프 안 뜹니까? 일반으로 했을 때. 예, 뜨죠? 이게 런 스탑 트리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트리거 스탑 시켜버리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 거 잡아주고 스탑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램프가 뜰 거예요. 예, 거기까지 측정하시고 이게 눈금 요거 조정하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실습해 가지고 사진 찍어서 과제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게 저 기준점을 내리는 게 계속 내려야 될지 모르겠어.
진도만 간단하게 나가버리고 좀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아마 느끼셨을 텐데 간단하게 이거 좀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거 레벨을 이렇게 좀 올려버리면 기본적으로 이게 트리거의 레벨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조건에 맞는 게 없기 때문에 파형이 막 저기 뭐야 고정이 안 되고 막 흔들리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일반으로 바꿔버렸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 걸로 고정이 되면서 여기 스탑 됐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이게 자동으로 하면 조건이 안 맞아서 고정이 안 되고 파형이 계속 저기 뭐야 흔들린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제가 5V를 하라고 했는데 원래는 이제 1V를 해주면 이게 파형이 넘어가 버립니다. 여기서 넘어가 버려서 넘어가는 부분을 이걸 아래로 쭉 내려 가지고 이 그림 안에 딱 들어올 수 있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의도로 숫자를 바꿨는데, 예, 5V를 하는 바람에 조금 계획대로 좀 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 실습은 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실습하시면 되고요. 트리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아쇠 조정 연습 요거 한번 좀 읽어보세요. 예, 트리거 이게 자동 모드에서 조건이 이게 레벨이 넘어가 버리면 이 화면이 떨린다는 거, 고정이 안 되고. 예, 여기 빨간색으로 해놨네요. 이 부분 좀 읽어보시고 자료 보시고, 그 다음에 트리거 모드를 일반으로 바꿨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오냐 하면 파형이 제일 마지막 조건에 있는 파형을 딱 조건이 맞거나 안 맞거나 제일 마지막 거를 딱 파형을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파형이 정지가 되고 이거는 트리거 자체가 스탑이 됩니다. 런이 아니라 위쪽에 보면 스탑이 돼버려요.
아마 이쪽 부분, 여기 단추가 이 단추에 불이 들어올 거예요. 런 스탑 부분에서. 이게 불이 들어오면 스탑 상태라는 의미거든요. 예, 이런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 쓰는 부분이 있는데 위쪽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오토 세트 많이 눌렀었죠. 이제 function은 일단은 여기서 좀 생략하기로 하고 오토 세트 이걸 눌렀는데 오토 세트은 자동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싱글이 있고 그 다음에 런 스탑이 있는데 보통 이제 그 화면이 막 제대로 안 잡히고 떨린다 그러면 보통 이게 스탑 버튼을 눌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탑 버튼 누르면 트리거는 저기 더 이상 트리거를 잡아주진 않고 화면이 마지막 잡았던 그 트리거 상태에서 화면 상태에서 그대로 고정이 돼버려요. 그래서 화면이 떨리는 거를 잡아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대신 조건이 바뀌어 가지고 뭐 파형을 조정한다 하더라도 전혀 이게 그 반영이 안 됩니다. 반영이 안 되고 트리거 그 뭡니까? 오실로스코프 자체가 화면이 그 정지가 되면서 그 마지막 화면 그거만 딱 잡아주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런 스탑 같은 거 이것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화면이 너무 떨린다 그러면 이거 눌러주면 불이 들어오면 스탑 상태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싱글이라는 게 있는데 싱글이라는 것도 트리거, 일종의 트리거입니다. 트리거. 여기 싱글은 뭐냐면 조건에 맞는 파형 하나만 딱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화면 표시가 마찬가지로 스탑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 예, 조건이 딱 맞는 화면을 하나만 딱 표시하고 스탑 되는 거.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번개 치는 거를 한번 이게 파형으로 잡아보고 싶다 그러면 번개가 딱 들어왔을 때 오실로스코프 신호에서 들어오는 순간 싱글에다 놓고 번개 치는 걸 잡아주면 화면에서 딱 번개가 치잖아요. 그러면 그 친 파형이 딱 보이고 나타나고 그리고 트리거 자체가 멈춰버립니다. 그 화면을 중지를 시켜버려요. 그래서 조건에 맞는 파형이 안 들어오면 조건에 맞는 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면서 화면이 공백 상태가 되다가 조건에 맞는 파형이 딱 들어오면 그때 그걸 딱 표시를 해주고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런 스탑 빨간색으로 표시되네요. 예, 파란색은 런 상태가 되는 거고 여기 스탑 상태는 빨간색이 스탑 상태가 되네요. 이렇게 해서 단발성 신호 관측할 때 싱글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 여러분들은 뭐 굳이 지금 상태에서는 쓸 일이 별로 없지 않나 싶긴 한데 나중에 이런 걸 좀 써야 되는 경우가 좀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뭐 저기 뭐야 번개 이런 예를 들긴 했지만 예, 어떤 그 이상 전압 같은 걸 측정하고 싶다, 뭐 이럴 때도 이걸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런 스탑 같은 거는 한번 누르면 파란색 표시가 되면 초록색인데, 초록색 표시가 되면 런이 되는 거고, 빨간색 표시가 되면 스탑 되는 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아까 설명했죠. 우리 그 옵션 같은 거 바꿀 때, 메뉴 같은 거 바꿀 때에는 요 다이얼을 돌려가지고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measure 버튼이 있습니다. Measure 버튼. 많이 쓰는 게 measure 버튼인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 오실로스코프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게 있죠. 여기 뜨는 거 있죠. 이거. 이렇게 그 최대값, 최소값, 주파수, 뭐 최대값, 최소값, 진폭, 평균치, 뭐 RMS 이런 거 뜨는 거 있죠. 이거를 설정할 수 있는 게 measure 버튼입니다. 여기 있는 어디 갔죠, measure? 요 버튼이죠, 이 버튼. 요거 가지고 이 그 화면에 표시하는 값을 표시하는 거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이브 리콜은 파형이나 데이터 값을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예, USB 메모리 스틱에다가 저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저장된 파일을 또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세이브 리콜 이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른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예, 그 부분은 딱히 뭐 여기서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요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전압 최대값 요건 한번 읽어보시고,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값하고 여기서 최대값을 구할 수 있고, 여기 값 가지고 주기를 구할 수 있죠. 그리고 네, 오실로스코프 측정할 때 주의점, 예, 우리가 차동 probe를 쓰는 이유, 일반 probe를 썼을 때는 일반 probe 접지하고 여기 전력 회로의 접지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중간점을 갖다가 중간점 A, B점을 측정할 때 B점에 있는 이 마이너스 오실로스코프의 마이너스 그 뭡니까 probe하고 접지하고 연결이 되어 버려 가지고 요게 사라져 버리죠, 이 회로가. 그렇기 때문에 측정 회로에 영향을 미친다 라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동 probe를 쓰게 되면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기가 접지가 되더라도 오실로스코프 probe는 접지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차동 probe에서 접지 부분을 따로 뭡니까? 분리를 시켜버립니다. 이쪽 오실로스코프 회로하고 전력 회로 사이에 접지를 분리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원하는데 마음대로 측정할 수 있다는 거, 여기 차동 probe의 특징입니다. 이 probe 우리 지금 여러분 사용하신 차동 probe 되게 비싼 거예요. 가격은 제가 모르겠는데 한 200, 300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실로스코프 오늘까지 끝냈고요. 다음 주에는 정류회로, 다이오드 정류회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고 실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7분인데 그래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는데 혹시 질문 사항 있습니까? 예, 없어 보이네요. <laughs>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